안녕하세요. 어, 박인철 방송 나는나 서른세 번째 시간입니다. 어, 엊그제 이제 추석도 지났고, 이제 추석이 지나면은 대체로 이제 그 반팔 입었던 사람들이 대부분 긴팔로 바꿔 입게 되는데, 금년 여름에는 추석이 지났는데 여전히 반팔 차림을 해도 전혀 춥지가 않은, 그러니까 거꾸로 오히려 긴팔을 입으면 더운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. 그 저도 어떻게 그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이제 서른세 번째 시간이 되었는데, 삼삼이라는 그 숫자가 뭐 우리나라 사람들이 특히 이제 삼자를 좋아해서 뭐 삼일운동 때 민족 대표도 삼십삼 인이고 그러는데, 저도 그래서 서른세 번째 뭔가 좀 그야말로 삼삼한 내용으로 이 유튜브를 채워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한편으로 들었지만, 제가 얘기하고자 했던 것들이 이제 살아온 그 흔적들을 이제 얘기하는 과정이 되다 보니까, 어, 오늘 또 역시 이제 그 작업장 인수 자금을 구하기 위해서 몇 달 동안 이렇게 아둥바둥 뛰어다니면서 돈을 구하러 다녔던 그런 얘기들이 이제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. 어, 그 제가 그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성적은 그러니까 우리 반에서 이제 반 육십이 명 중에 이제 오십팔 등이라는 그야말로 최악의 상태로 이제 밀렸었고, 성적은 그렇게 엉망이었지만은 또 대화를 해보면 또 의외로 성적과는 다르게 또 생각이 깊고 이러다 보니까 또 대화가 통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. 그렇게 이제 일 학년을 보내고 나서 이제 그 사실 제가 뭐 등록금을 늘 못 내고 가난을 허덕이고 있었지만 뭐 그런 사정들을 일일이 친구들한테 내색을 안 했기 때문에 뭐 그 얘가 말하는 거 보면은 멀쩡해 보이는데 왜 이렇게 성적이 안 나오나 이제 이렇게 좀 궁금해하는 친구들도 있었습니다.
아무튼 이제 그렇게 뭐 친하게 어울리는 친구들도 있었고, 이제 그러다가 이제 휴학을 하고 그 목공예를 배우면서 어 이미 이제 다른 친구들은 이 학년이 되었고, 저는 그 학교를 쉬면서 이제 목공을 배우니까 그 만약에 제가 복학을 하게 되더라도 그 학년이 바뀌어 버리는 것이죠. 다른 친구들은 삼 학년이 될 것이고 저는 이제 이 학년으로 복학을 해야 되니까 그런 이제 차이가 이제 벌어지게 되는데, 어, 그해 여름방학 때 일 학년 때 이제 친하게 지내던 친구가 집으로 한 번은 이제, 어, 격려차 이제 집으로 찾아왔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내가 사실 그 작업장을 인수하라는 제안을 받고 전국을 누비면서 이렇게 투자금을 모으고 있는데 그게 참 쉽지가 않다, 이제 이런 얘기까지도 이제 뭐 워낙 친하게 지내던 친구니까 뭐 스스럼 없이 이제 얘기를 했죠. 이제 그 외에도 뭐 친-, 일 학년 때 같이 친하게 어울렸던 친구들 얘기도 하고 이제 그럭저럭 하루를 이제 그러니까 몇 시간을 이렇게 놀다 갔는데, 그러고 나서 이제 며칠 후에 그 친구가 또 왔더라고요, 집으로. 와서 하는 얘기가, 참 네 얘기를 듣고 보니 돈이라는 게 참 절실히 필요한 것 같은데 나도 뭐 별로 뭐 모아놓은 돈을 놓고 조금이라도 너한테 도움이 된다면은, 어, 얼마라도 좀 돕고 싶다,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근데 물론 걔네 집은 우리 집보다 이제 훨씬 여유가 있었고, 또 이제 그, 그 친구 아버님이 이제 그 당시에 그 경무관이라는 직급이 어느 정도인지 사실 잘 몰랐는데, 아무튼 이제 경찰 고위 간부인데 계급이 이제 경무관이라는 거를 이제 그 친구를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. 근데 아무튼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뭐 저도 그 일 학년 때 그 친구 집에 놀러 가 본 적이 있는데 우리 집에 없는 것들이 참 많았습니다.
어, 그 당시 우리 집에는 전자제품이라고 할 만한 것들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. 딱 하나 있는 게 그, 그 당시 이제 카세트 테이프를 놓고 뭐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그 테이프 레코더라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라디오 겸 그 카세트 레코더 하나 이제 달랑 있는 게 전부였고, 뭐 냉장고도 없고 선풍기도 없는 그런 상태에서 이제 그야말로 단칸방 생활하고 있었는데, 그 친구네 집에 가면은 일단 그 이 층 양옥집을 통째로 이제 사용하고 있었고, 어, 그 집에는 이제 피아노도 있고, 뭐 티비도 뭐 큰 <clears throat> 티비는 부모님 방에 있고, 조그만 거 들고 다닐 수 있는 티비는 애들 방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들고 다니면서 티비를 보고, 뭐 그 레코드를 통해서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전축도 있고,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뭐 요즘 보면은 당연히 뭐 웬만한 집에 다 있을 만한 그런 가전제품들인데, 저는 그런 것들이 집, 집에 있다라는 자체가 좀 신기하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. 아무튼 이제 그 친구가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, 어, 내가 저기 통장과 도장을 다 줄 테니 네가 은행에서 이거를 필요한 만큼 그냥 찾아 써라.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면서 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네가 돈을 벌면은 아무 때든 그때 가서 갚아라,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였어요. 얘기를 하는 것이었어요. 그 참 워낙 이제 돈이 제 입장에서 절실하다 보니까 그거를 차마 거절을 못 하겠더라고요. 물론 그 친구의 그런 그 따뜻한 배려가 고맙기도 했고, 또 그 이전에 정말 한 푼이 아쉬운 제 입장에서 어떻게든 돈을 모아서 이제 인수를 하고 싶은 그런 욕심이 이제 꽉 차 있는 상태였고, 그래서 근데 이제 그 당시에는 요즘처럼 뭐 아무 은행이나 들어가서 뭐 그래서 타행 <clears throat> 업무를 볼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고, 뭐 에이티엠기가 있어가지고 아무데나 뭐 입출금이 가능한 것도 아니고, 뭐 스마트폰으로 손바닥에서 은행 일을 보는 건 더더구나 상상도 못하는 그런 상태였는데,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서 국민은행 일을 보려면 반드시 국민은행 그 지점을 가야 됐고, 어, 상업은행 일을 보려면은 상업은행을 가야 됐고, 그런 시절이었습니다.
그 친구가 통장하고 도장을 주면서 이제 그것을 뭐 필요한 만큼 다 꺼내 쓰라고 이제 줬는데, 그 보니까는 그 당시 통장에 어, 삼만 육천 원이 있었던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친구네 그 동네에 있는 그 은행을 가가지고 거기서 삼만 육천 원, 그러니까 물론 이제 짜투리 몇백, 몇십 원 이렇게 있는 거는 놔두고 삼만 육천 원을 다 찾아서 그 이제 선생한테 얘기했습니다. 제가 지금 한 삼만 원 정도 돈을 구했는데 이게 계약금으로 이 돈이라도 드릴까요? 라고 이제 물어봤죠. 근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무슨 부동산 거래를 한다라고 했을 때 그 총액의 십 퍼센트 정도를 계약금으로 이제 걸게 되는데, 오십만 원을 가지고 이제 인수를 한다라고 봤을 때 십 퍼센트면 이제 오만 원인데 그 삼만 육천 원 다 해봐야 이제 십 퍼센트도 안 되는 그런 금액이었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삼만 원을 일단 계약을 하기로 하고 나머지 육천 원을 이제 또 이제 이제 그 목공예를 하려면은 뭐 연장도 있어야 되고 나무도 사야 되고 해서 이제 그런 소소한 비용들도 은근히 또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렇게 그 작정을 하고 이제 구월 달이 되어서야 어, 그 선생한테 이제 삼만 원을 두고 이제 계약을 했습니다. 지금 생각해 보니까 어, 벌써 오십 년 전 <laughs> 이야기가 되었네요. 근데 문제는 계약금만 걸었다고 이제 다 일이 끝난 게 아니고 나머지 이제 사십칠만 원이라는 돈을 또 이제 그 선생한테 이제 그걸 줘야 완벽하게 이제 인수를 하게 되는데, 뭐 그 돈이 어디에 있을지 이제 모르는 상황에서 어쨌거나 이제 일단 계약을 했던 것이죠. 그러고 나서 <clears throat> 여전히 또 이제 나머지 돈을 구하기 위해서 이제 그야말로 하루 온종일 어디 가서 돈을 얼마나 구할, 구할 수 있을까. 그러다가 또 너무 괴로우면은 내가 이렇게 안 되는 일을 붙들고 발버둥 치느니 조용히 나 하나 이 세상에서 사라지면은 모든 게 다 깨끗하게 정리가 될 텐데 왜 굳이 이렇게 발버둥을 치면서 그것도 괴로워하면서 이거를 버텨내야 되나, 또 이런 생각도 하다가 지난 시간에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그 제가 그러면서도 어, 삶을 선택했던 그 이유가 일단은 내가 그 상태에서 죽음을 선택한다는 것이 너무 비겁하다라는 그 도망자의 그 입장이 된다라는 것이 좀 마음에 안 들었고, 또 하나 어, 나 자신이 그 정말 나, 내 입장에서는 죽도 살도 고통스러웠지만 그것이 뭐 소설이나 뭐 영화의 한 장면이라면은 정말 그렇게 감동적인 스토리가 될 수 있을까, 그런 또 생각도 한편으로는 들었고, 무엇보다도 죽음이라는 것은 내가 선택하지 않아도 인간이면 누구나가 운명적으로 맞닥뜨리는 최후의 선택이 될 수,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 하루하루를 또 이제 버텨냈던 것입니다. 그런데 이제 여기서 또 한 가지 추가로 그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, 내가 고통스러울 때 그것을 타인과 비교해서 위안을 삼지는 말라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서 나는 한 구십만큼 괴로운데 어떤 사람은 백만큼 괴로워하니까 나는 좀 낫다. 제가 그 장애를 가지고 살면서 어렸을 때는 예, 그래도 나는 걷는 거는 좀 불편해도 다른 건 다 멀쩡하니까 나는 그래도 괜찮을 거야 라는 식으로 자꾸 이제 비교를 하면서 저 자신을 이제 위안을 삼고 그랬는데, 그것이 나 자신에게는 위안이 될지 모르겠지만 정작 거기에 비교된 사람에게는 또 다른 좌절을 맛보게 하는 것이 되, 되겠죠. 물론 티내놓고 야, 내가 너보다 장애가 덜하니까 내가 너보다 더 행복해 라고 말하면서 비교를 하, 하진 않겠지만, 마음 스스로부터가 그렇게 그 상대적 어떤 우월감, 상대적 행복감 이런 것에 만족한다라는 것은 궁극적으로 인간의 존엄성과 인간의 그 소중함을 무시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결코 그것은 바람직한 자세가 아니다라고 생각이 되는 것입니다. 중요한 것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인간 본연의 그 존엄성, 그것은 그 사람이 잘났건 못났건 능력이 뛰어나건 못하건 어떤 경우에도 동등하게 존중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인간들이 능력이 똑같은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있을까요? 사람은 누구나 다 저마다의 그 각자 다른 개성을 가지고 태어나게 됩니다. 그 차별성에 대해서는 우리가 인정을 하되 그 사람의 능력이 아무리 보잘것없고 정말 빈약하다 할지라도 그 인간이 가진 그 생명 그 자체로서의 존엄성은 누구에게나 그 존중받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. 이것을 이제 <clears throat> 뭐 실존주의 철학자들은 뭐 이런저런 이론으로 정립해서 이제 얘기를 하지만, 저는 그런 뭐 어떤 철학적 사고를 하지는 못했지만 저 자신이 이 어떤 부족한 몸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오면서 저 자신이 어떤 그 여러 경우에 부닥쳤던 어떤 그 차별, 차별의 문제, 그런 것과 더불어 또 제 자신이 공부 좀 한다고 오만했던 문제, 이런 것들이 나이를 들면서 그 저 자신의 잘잘못을 명확하게 인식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. 아무튼 이제 그렇게 해서 어 이제 겨우 삼만 원이라는 적은 금액으로 이제 <clears throat> 계약금을 치렀는데, 제가 또 하루하루를 지탱이는 중요한 요인 중에 상담 선생님과의 그 대화가 또 큰 힘이 되었다라는 것을 또 여기서 빠뜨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 일 학년 그 일 학기 때 제가 뭐 일 학기가 다 가도록 이제 등록금을 못 내서 늘 어떤 불안감, 초조감 이런 거에 시달리다가 이제 상담실을 문을 두들겼죠. 근데 그때 당시 이제 상담 선생님은 <clears throat> 꽤 이제 연세가 있으신 분이었고, 제가 이제 상담하러 왔다고 하니까는 앉으라고 하고 이제 제 말을 몇 마디 들으시고는 제가 그 굉장히 힘들어 한다라는 말을 몇 마디 하니까 그 선생님께서는 그야말로 그 누구에게나 다 교훈이 될 만한 좋은 말씀을 한 시간 넘게 쭉 말씀을 하시는데, 솔직히 그 선생님께서 어떤 말씀 하셨는지 하나도 기억나는 건 없습니다. 그리고 문제는 분명히 좋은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그 고통을 이겨내는 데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. 그러고 나서 음, 일 학년 이제 이 학기가 거의 끝나갈 무렵에 보니까 어, 상담 선생님이 또 바뀌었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일 학기 때 상담 선생님은 그 윤리 선생님이셨는데, 어, 이 학기 때 상담 선생님은 어, 굉장히 이제 젊은 수사님이셨는데, 그 이제 가톨릭 신자가 아니신 분들은 아마 그 수사라는 용어를 잘 모르실 겁니다. 그러니까는 어, 그분은 이제 서강대학교 철학과를 다니면서 뭐 교생 실습 비슷하게, 그러니까 교생 실습은 아니고 일종의 그 어떤 그 대학원생으로서 그 연수 비슷하게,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 학교에 나오셨는데, 어, 그 수사는 그러니까 신부가 되기 전 단계로 카톨릭 성직자들이 거쳐가는 이제 과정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선생님이 이제 상담을 맡은 것을 이제 알고 이제 다시 상담실을 들어가서 어, 그러니까 한 번 상담을 받았지만 그때는 전혀 도움이 안 됐다라는 그런 기억도 있었지만, 그래도 이, 그 이 선생님은 훨씬 이제 연세가 이제 젊으신 분이라서 뭔가 좀 대화가 통할지도 모르겠다라는 일말을 기대를 가지고 이제 상담실을 들어갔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그 상담을 왔다고 하니까 그 선생님은 음, 본인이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무슨 얘기를 하고 싶어서 왔느냐고 이제 먼저 제 의견을 물으시는 것이었어요. 그래서 어, 제가 어린 시절부터 이제 자라온 그 환경, 그리고 또 현재 그 가난에 허덕이면서 등록금을 못 내면서 이렇게 학교 생활하면서 서울 생활에 또 적응이 안 돼가지고 성적이 완전히 바닥이 되었다라는 얘기를 정말 원 없이 하고 싶은 얘기를 쭉 했습니다. 그래서 시간도 꽤 지났던 것 같아요. 그게 뭐 삼십 분을 훨씬 더 됐던 것 같고, 한 시간 정도 아마 저 혼자서 떠들었던 것 같은데, 그 선생님은 묵묵히 제 말씀을, 아, 제 얘기를 이제 들으시면서 지그시 눈을 감고 뭐 가끔 이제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면서 얘기를 쭉 들으시는 것이었습니다. 그런데 재밌는 것은 분명히 일 학기 때 상담 선생님은 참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게 기억에 남지도 않고 제가 그 어떤 어려움을 극복해야 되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됐었는데, 그 두 번째 상담 선생님은 나 혼자 거의 떠들고 뭐 그 선생님께서 몇 마디 얘기를 안 하신 것 같은데 속도 후련해지고 뭔가 내가 이 고통을 이겨낼 수 있겠다라는 그런 자신감이 생기는 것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물론 그 선생님이 이렇게 장황하게 뭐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 이런 얘기를 해주시는 건 아닌데, 제 얘기를 쭉 듣다가 한마디씩 툭툭 던지는 그 말이 저에게는 굉장히 큰 힘이 돼주는 내용이었습니다. 어, 이게 워낙 오랜 시간이 지나서 그 내용들이 그 선생님께서 무슨 말씀 하셨는지는 솔직히 지금은 이제 거의 기억은 안 나지만, 그, 그분이 굉장히 나름대로 그 자신의 삶을 어떤 카톨릭 성직자로서 치열하게 살아간다라는 것을 학생들이 다 알고 있는 상황이었는데, 그분이 제 얘기를 쭉 듣고 이제 하시는 말씀이, 인철이의 그 강인한 의지가 나보다 훨씬 센 것 같다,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이었어요. 그것이 단순히 저를 어떤 격려하기 위한 말씀이었는지 아니면 실제로 그렇게 느끼셔서 그런 말씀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, 아마 이제 나이 들고 생각해 보면 제가 그렇게 그 좌절에 빠지지 않고 용기를 가지고 살아가라는 의미에서 그 어떤 힘을 북돋워 주기 위한 격려 차원의 어떤 뭐 그런 말씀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, 어쨌거나 그런 격려의 말이 저에게는 아 그래, 선생님께서 이렇게 나를 인정해 주시는 만큼 나도 더더욱 열심히 살아가, 갈아야, 살아야 되지 않겠나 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어떤 그 힘이 돼주는 그런 몇 마디 그 말씀을 툭툭 던져주셨습니다. 물론 이제 그때는 그분의 그 삶이 어떻게 전개될지, 내 삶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입장에서 그때 저는 십 대 중반이었고 그분은 이십 대 중반, 그러니까 저하고 딱 십 년 차이가 나는 그런 젊은 분이셨는데, 나중에는 그분이 이제 바티칸에서 공부를 하셔가지고, 어, 돌아오신 다음에 서강대 교수도 하시고 결국은 서강대 총장까지 지내신 그런 이제 훌륭한 분이셨습니다. 아무튼 이제 그런 그 여러 고비를 거치면서, 어, 저는 하루하루를 삶과 죽음의 어떤 갈림길에서 어떻게든 내가 벌려놓은 일을 내가 수습해야 되지 않겠나라는 고민과, 또 한편에서는 정말로 나에게는 답이 없는가라는 어떤 절망과, 그렇다면 이, 이 고통으로 점철된 내 삶을 과연 지탱을 해야 될 것인가, 아니면 멈춰야 될 것인가, 이런 온갖 생활, 그 생각 속에서 허우적대다가 또 한 가지는 이제 중요한 것이, 하나 이제 그 죽음에 대해서 이제 고민하고 괴로워하다 보니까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. 자, 좋다. 여기서 내가 내 삶을 멈췄다라고 했을 때 내가 이 다음에 그 도저히 살아서는 해결책이 없다라고 느끼고 있는 이 삶의 모습이 어떻게 변화해 나가는지, 어떻게 발전해 나가는지 한번 지켜볼 필요는 있지 않겠는가, 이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. 결국 그것은 무슨 얘기냐면, 내가 거기서 내 삶을 멈춰버리는 것보다는 한 번의 매듭을 지었다라고 생각하고 그 남은 삶을 어떤 방식으로 그 만들어 나갈 것인가, 내가 그 내 삶을 영화의 한 장면 다 그 비유, 어, 비유를 하면서 버텨냈듯이, 그러면 앞으로의 나의 삶이라는 영화는 어떤 장면으로 이걸 메꿔 나가야 좀 더 감동적인 스토리를 만들어 나갈 것인가, 그런 쪽으로 이제 생각이 미치게 되었던 것입니다. 그러나 그렇게 이제 그 친구의 도움으로 이제 계약금을 걸고 나서도 그때가 이제 구월이었는데 이제 내년 삼월이면은 복학을 해서 저는 이제 학교를 다시 가야 될 것이고, 그렇다면은 점점 빚만 늘어나지 그 빚, 빚을 갚고 또 돈을 벌어서 학비를 보-, 보태야 된다라는 애당초의 목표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린 것입니다. 그렇지만 그 상태에서 한 번의 매듭을 짓고 이제 다음에는 내가 이미 나의 삶을 그 한 번은 끝났다고 생각하고 다음부터는 제이 막이 시작되어서 새로운 삶이 어떻게 발전되어 가는지를 나 스스로 한번 잘 살펴보자라는 차원에서 새로운 용기를 가지고 이제 하루하루를 버텨내기 시작을 했던 것입니다. 아, 그러면은 그 계약금을 걸고 나서 그 이후의 삶에 대해서는 이제 또 다음 시간에 더 말씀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이만 마칠까 합니다. 고맙습니다.